이걸 방치하면 심장이 조용히 약해집니다. 나이가 들수록 근육이 빠지는 건 단순한 노화가 아닙니다. 실제로 근육이 줄어들면 혈당 조절이 흔들리고 혈압이 갑자기 오르고 심장의 부담이 커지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겉으로 드러나지 않아 더 위험한데요. 특히 60세 이후에는 근육 감소가 곧 심장 기능 저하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은 집에서 바로 시작할 수 있는 근감소를 막아 심장을 보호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하루 10분의 하체 근력 유지입니다. 허벅지와 엉덩이 근육은 우리 몸에서 가장 큰 근육들이라 혈당과 혈압을 안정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의자에서 천천히 일어났다 앉는 동작만 꾸준히 해도 근육량이 빠지는 속도를 줄이고 심장에 가는 부담을 크게 덜어줍니다. 속도를 내기보다는 바른 자세와 규칙성을 우선하세요. 매일 같은 시간에 10분만 투자해도 몸이 훨씬 가벼워지고 숨이 덜 찬 걸 느끼시게 됩니다. 두 번째는 단백질 섭취 패턴을 바꾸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침을 가볍게 드시는데 근육은 단백질을 한 번에 많이 먹는 것보다 하루에 여러 번 나눠 먹을 때 더 잘 유지됩니다. 특히 아침 식사에 단백질을 넣어주면 근육 분해를 막는 데 크게 도움이 됩니다. 계란 한 개, 두부 반 모, 생선 한 토막이면 충분합니다. 이렇게 아침부터 단백질을 챙기면 오후 피로감도 줄고 혈당도 안정적으로 움직입니다. 세 번째는 숨고르기 같은 저강도 호흡 운동입니다. 근육이 줄면 자세가 무너지고 폐활량도 함께 떨어져 산소 공급이 줄어들며 심장이 과하게 일하게 됩니다. 하루 3번 1분씩만 코로 깊게 들이마시고 길게 내쉬는 호흡을 반복해 보세요. 이 동작은 가슴과 배의 작은 근육들을 다시 활성화하고 자율신경을 안정시켜 심장이 한결 편안해집니다. 누워서 하셔도 되고 의자에 앉아 해도 괜찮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근육은 곧 심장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만 꾸준히 실천하면 숨이 차는 증상이 줄고 피로가 덜 쌓이고 생활 속 활력이 다시 살아납니다. 댓글로 서로에게 건강하세요라고 인사해 주시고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화면 두 번 터치해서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부탁드려요. 더 많은 건강관리 정보가 궁금하시면 채널로 가서 확인해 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를 응원합니다.